함양군 시설관리공단 설립계획 중단 요구 기자회견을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만들어서 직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지금 당장 직영을 하면은 십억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는데 수십 년 동안 군에서는 이걸 민간 위탁해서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했다는 거죠. 이러한 것들을 시설관리공단을 만드는 명분으로 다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. 휴양림은 일 년에 지금 오천오백만 원의 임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. 타당성 보고에서는 이걸 공단으로 운용하면 수익성은 더 떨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직영으로 하는 게, 저 민간 위탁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타당성을 보고서를 내놔놓고 밑에다가 붉은 줄로 이거는 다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용하면은 잘 운용할 수 있다. 엉터리 보고서를 좀 내고 있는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총괄해서 어, 또 갑자기 또 이 지자체 선거를 유월 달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졸속으로 갈 이유는 없겠다. 그래서 우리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이 시설관리공단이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걱정해야 될 부분들, 보완성 인사, 낙하산 인사 이런 부분들 운용의 비리에 대해서 우리도 우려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시설관리공단 설립 계획을 이 진행 상황을 중단시키고 당장 민간이 같이 이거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고 그 이후에 논의를 하자는 게 저희들의 입장입니다.
제 질문은 내년 선거하고 이, 이 지금 공단 설립하고의 관계가 있느냐는 거죠.
네. 그거는 저희들이 뭐 유추컨대 네네, 그 부분들은 뭐 그렇게 우려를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보완성 인사 좀 선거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. 그래서 그렇게 서두를 문제 아니다.
여기 마치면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아, 예. 예, 함양군 기획조정실장 홍경태입니다. 예, 먼저 이 시설관리공단의 설립, 그 도의 승인을 받으면은, 도의 승인을 받아야 이제, 에, 그 조례를 제정하기 되기 때문에 조례 제정할 때는 반드시 우리 국민들 의견을 묻도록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타당성이 없는데 조례를 제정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국민들이 왜 이 시설관리공단이 필요한지, 또는 이제 우리 국민들의 생각이 어떤지 이런 전반적인 토론회를 한번 예, 가질 어, 그런 계획입니다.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낙하산 인사, 보훈성 인사가 되지 않겠느냐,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제 우려하는 걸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, 내년 선거와 관련해서는 우리 군, 군수님도 전번에 공청회 할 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 전혀 관련이 없다. 그거는 조금 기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오늘 그 이 계획된 기자회견이 아니시죠?
예, 그렇죠. 예, 예. 즉석 기자회견이죠.
예, 갑자기 기자회견을 이렇게 급하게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?
아, 이제 의혹을 제기하니까, 예, 또 다시 우리 기, 기자님들도 다시, 아, 이제 군에서 하고 있는 사항도 같이 고려를 해, 해 주십사는 그런 뜻에서 했습니다.